아, 잤었구만 야, 지면 참배라고 아, 어, 나도 왔다고 집 아, 씨 조졌네 어? 나도 이 이것도 뭐야 이제 도망칠 어. 것을 한다, 아, 더 조졌네 멍청이들 너희는 뭐가 오는지 모른다, 이 말이야 뭐가 너든 간에 넌너 뒤진 것이다, 지맨니 당균 시발 당울이 나야 레이저포 발사 레이저 발사 아나아개운브로리나먹라어 브로콜리 아와 아, 맛있는 레이저포 먹어라 아, 너도 너무... 브로콜리나 먹어라 아 맛없어 하나 아쉬 아난받도 줄게 뭐도 아니 이거 가지야 지멘다는 소용관이 들켰네 소균관이 뭐야 피아가식이기러 가는 막에 참다해봐아 무지개 반성 나 아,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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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놀람> 야구 지아 아이씨 봐줘 아 아이씨 봐줘 위험조차 없 b 카자키야 s e I c a 에 t Hey, hey, Anki, what do you? s h i v e

야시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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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<목소리> 어, 안돼. 난 끝까지 살아남을 거다. 리, 휴전 방패 강화 아이씨 히찌지김찌치이쩐 말도 못 시면 이 새끼. 이 새끼 뭐야? 아이씨 발심히저 새끼 꼬낸가 신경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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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내 다리. 일단 이거라도 지평으로 삼자. 아 타카야 살려줘. 나 모자 됐어. 엘로아타스야. 아이고 우리 이제 가자. 아이고 싹신이야 이럴 수 있어.

어? 안녕 아, 네 <laughs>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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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봐 어... 누구세요? 팀잉 하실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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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